바쁜 의정 활동 가운데서도 시간 내주신 우리 김대영 의원님, 우리 충남도에서 참 많은 역할을 하시고 우리 교육행정과 정책에 관해서도 좋은 의견 많이 주십니다. 또한 우리 윤재은 시의회 의장님, 강홍규 부의장님, 그리고 이청환 의원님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겠고요. 특히나 강홍규 부의장님과 이은주 주민참여예산의원님은 저희 이제 교육재정과 관련해서 지역에 계시는 특히 교육예산에 관해서 많은 식견을 가지신 분들이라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참 많이 어려우실 겁니다. 학교가 멈추니 학교가 보인다. 이런 말들을 작년에 어느 신문 소제목으로 보셨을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 특히 자녀를 아주 알차게 이렇게 뒷받침해 주시고 양육해 주시는 아빠들보다는 엄마들이 훨씬 더 어려움을 많이 느끼셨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원격 수업이 작년에 길어지면서 생활 습관이 바뀌고 그리고 국영수를 점수가 그전보다 좀 약해진다라고 하는 것보다 훨씬 중요한 것은 사회적, 정서적, 심리적으로 이게 틈이 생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학 점수가 보통 때보다 한 10점 정도 낮아졌다. 이것은 당장 발등에 떨어진 뿌리지만 많은 전문가들은, 사회학자들은 10년 뒤에 이게 어떤 현상으로 나타날까 이걸 걱정하고 있습니다. 올해 중학교 1학년과 지금 중학교 2학년 학생들은 수업하는 선생님도 분석을 해보면 다르다고 그래요. 마음 씀씀이가 달라요. 원격 수업 기간이 길었습니다. 원격 수업을 아무리 잘해도 대면 수업만큼 인간관계가 형성되지 않습니다. 아이들이 전부 이걸 통해서 유튜브를 보면서 독서를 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충남교육청 올해 무슨 일이 있더라도 독서를 더 확대하는 것, 이것이 작년에 밀렸던 상상력과 창의력을 좀 더 끌어내고, 그리고 인문학적 소양을 가지고 4차 산업혁명 시대에 필요한 소프트웨어 교육, 코딩 교육, 그리고 AI 활용 교육에 이르기까지 기본적인 것들을 해나가겠다, 이렇게 잡고 있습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도 계실 테고 또 작년에 오신 분도 계실 겁니다. 오늘 우리 운영위원님 또 학부모 회원님들을 모신 가장 큰 이유는 여러분들의 눈으로 바라본 우리 논산계룡교육청에서 또는 계룡의 각급 학교에서 이런 것들을 사업으로 하면 어떨까라고 생각하시는 학부모의 눈으로 또 지역의원님의 눈으로 보신 그러한 것들에 대한 의견, 이런 것들을 좀 듣고자 하는 것. 이런 것들을 저희 10년째 됐습니다. 10년째 됐는데 첫 해만 도교육청하고 나머지 지역교육청에서 하다가 2014년에 제가 당선되고 그 다음에서부터 오늘에까지 6번, 내년까지 7번 되는 거죠. 지금 이제 2015년부터 시작해서 6번째 한 해도 빠지지 않고 도교육청이 주관해서 이걸 하고 있습니다. 앉아서 책상에서 우리 공무원들이 하게 되면은 대부분은 맞는데 한두 가지일지라도 지역을 다니면서 들어보면은 우리 학부모님들께서 또는 지역의원님들께서 공무원들이 전혀 생각하지 못한 그런 얘기들을 해주셔요. 그것을 찾아내고자 하는 겁니다. 이렇게 재정설명회를 하는 까닭은 예산 편성 과정의 공개성, 그리고 투명성, 민주성, 그리고 함께하는 그런 모습들을 좀 가져가겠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오늘 좀 시간이 걸린다 하더라도 도교육청의 주요 사업과 정책 방안들, 그리고 논산계룡교육청에서 올해 아주 다른 건 못해도 이건 꼭 하겠다라고 하는 중요한 사업, 이런 것들을 좀 설명 들으시고 예산 현황과 예산의 구조, 그리고 어떻게 어떤 과정들을 통해서 이렇게 편성되고 집행되는지에 대한 이해를 같이 하시는 그런 시간이 될 것입니다. 저희 충남교육청은 전국에서 최초로 시작했고 아마 지금도 충남교육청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학생 참여예산제도 하고 있습니다. 학부모 참여예산제도 하고 있고 작년에도 학생 참여예산제를 통해서 10건에 20억 원 정도 학생들이 원하고 제안했던 것들을 올해 사업계획으로 지금 추진하고 있고요. 학부모님들께서 원하셨던 것 46건인가 되는데 30억이 학부모님들 부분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내가 충남교육에 또는 계룡교육에 능동적으로 참여하고 또 이것이 정책으로 사업으로 이렇게 되는 것을 보시면서 더욱 큰 관심으로 우리 계룡교육 또 충남교육을 사랑해 주십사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산이라고 하는 것은 주요한 정책이나 사업이 숫자로 표현된 거예요. 예산 덩어리가 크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그 정책이나 사업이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오늘 끝까지 함께 시간 내주시면 좋겠습니다. 눈만 뜨면은 AI 교육도 이야기를 합니다. 충남교육청이 108개 혁신학교를 운영하고 나머지 학교는 혁신동행학교로 해서 약 750개 학교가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유치원까지 하면 780 뭐 이렇게 되겠죠. 그렇게 해나가면서 그러나 혁신 얘기만 하고 있으면서 다가오는 급변하는 미래를 준비하지 않으면 교육은 기본적으로 미래에 필요한 기초 핵심 역량을 길러주는 것이기 때문에 미래 교육에 관한 것들을 잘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 교육과 인공지능 교육은 전국 언제든지 충남교육청 자료를 좀 죄송하지만 받아 쓰라고 사용하라고 이렇게 장관께서 이야기하실 정도로 작년도에 인공지능 교육 보조 교재를 유초, 중고 이렇게 해서 아홉 종을 다 이렇게 현장으로 학교로 보내드렸습니다. 학교에서 그 교육과정과 연계해서 지도하고 있다. 학원 보내시는 것보다 훨씬 수준이 다릅니다. 기초부터. 유아 때는 아주 그게 뭐 AI 이런 거 몰라도 되는데 흥미를 갖다가 나중에 크면서 보니까 아, 이게 소프트웨어 교육이고 AI 교육이었구나 이렇게 깨달을 수 있는 수준에서부터 위에까지 올라가는 그런 과정들을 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인성과 인권교육, 특히 4차 산업혁명 시대이기 때문에 훨씬 더 중시되는 인성교육, 윤리교육을 올해 더 강조하고 있고요. 특히 환경교육은 올해 이 대한민국이 기후변화 면에서 세계에서 가장 최저 수준을 달리는 나라입니다. 그 중에서 대한민국에서 경기 중부서부터 평택, 충남, 전북 여기까지가 대한민국에서 수치가 가장 낮은 편에 속하고요. 그러니까 세계에서 가장 어려운 지역이에요. 기후변화라고 이렇게 표현하지만 기후위기입니다. 그래서 1.5도씨 이거를 21세기까지 지켜나가야 되는데 우리는 그걸 이미 넘어버렸어요.
우리가 1920년부터 2017년까지 세상에 그 100여 년 동안에 우리가 1.68도가 올랐습니다. 대한민국 평균 온도가. 그런데 세계는 1880년서부터 2012년까지 132년 동안 0.85도 올랐습니다. 대한민국이 세계 두 배로 지금 금산 인삼밭이 진짜 강원도 강릉 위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아마 지금부터 30년 뒤에 금산에 인삼농사를 지을 수 있을지 모를 만큼 대단히 심각한, 그래서 환경교육, 극성맞게 환경교육하고 있는 데가 경남과 충남과 서울, 충북도 올해도 새롭게 계획 세워갖고 하는데, 환경교육은 가정에서부터 부모님들이 함께 실천해 주셔야만 됩니다. 그냥 분리수거 이런 정도가 아니라 기본서부터 확실하게 수세미조차도 실제로 절연재를 사용한다든지 이러면서 우리 아이들과 함께 초록 발자국이라고 하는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해서 9월서부터 모든 학교가 하고, 지금 5월서부터는 45개 초록 에너지 학교 시범 운영하는 45개만 이렇게 하면서 애플리케이션의 정확도 이런 것들을 측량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일에 이 예산들이 다 투입되고 있다. 이런 거를 알아주시고 더 큰 관심으로 계룡교육 사랑해 주시고 또 학교 교장 선생님이 하시는 거 이렇게 신뢰해 주신다면 우리 교육장님과 함께 계룡교육 발전을 해서 또 충남교육의 성장을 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라는 말씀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